자, 여기가 그 프로젝트 탐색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필요한 자원들 페이지들이 이제 등록이 돼 있고요. 이 페이지를 이용해서 개발을 합니다. 자, 우클릭 하시면은 이제 파일을 만들 수가 있고요. 여러 종류의 작업을 할 수 있는데 보통은 이 페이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새 페이지를 만듭니다. 하면은 그 웹을 개발할 수 있게끔 현재 보이는 거는 에이치티엠엘 영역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스크립트 영역입니다. 여기는 스타일 시트 영역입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고 시험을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된 내용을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에이치티엠엘만 작업하는 경우라면은 CodeSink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바로 에이치티엠엘이 작성된 걸 보실 수가 있고, 레이아웃을 위로 올리시면은 이런 구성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저희는 페이지가 넓은 페이지 작성할 때는 요 레이아웃을 주로 많이 쓰고요. 그렇지 않고 단순 개발할 때는 이런 레이아웃으로 작업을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어, 여기 개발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반의 Bootstrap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Bootstrap 사 점 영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디자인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Bootstrap을 배우셔, 이해하셔가지고 Bootstrap 태그를 집어넣으시면은 그게 바로 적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적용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웹을 잘 개발 못하는 그 개발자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아이템들이 왼쪽에 toolbox를 누르면은 에이치티엠엘 참조라는 걸 누르시면은 자, 이런 다양한 종류의 아이템들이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하시면은 바로 자, 적용을 하셔가지고 작업을 할, 쉽게 에이치티엠엘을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이 폼 컨트롤은 기본적으로 그 Bootstrap에 적용되고 있는 텍스트 박스이고요. 일반적으로 기능 개발을 할 때는 보통은 에이치티엠엘 태그하고 JavaScript하고 연동 작업을 우리가 작업하는 게 주 작업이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 태그하고 그 연동을 하기 위해서 지정된 기존의 JavaScript의 방법을 쓰셔도 되고, 우리가 추천하는 거는 제이제이아이디라고 해가지고 텍스트 박스 원이라고 주고 이렇게 query라고 주게 되면은 폼에서 query 고르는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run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폼의 특정 element를 지칭할 때는 object 아이디, 제이제이아이디라고 주고 command를 줄 때는 이렇게 JJ 해당되는 함수명을 주고 여기에서 스크립트 쪽에서 그 함수를 구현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녹화는 안 됐죠. 음. 이사님, 혹시 기존에 교육했었을 때 뭐 동영상이나 이런 거 저희가 요거를 동영상으로 찍을까요? 아니면 그런 동영상이 있나요? 기존에? 지금 하시는 내용들,
동영상이 제가 지금 뜨고 있고요. 여러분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
예, 그거에 대한 동영상이 찍은 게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지금 동영상을 찍을까요?
저희 쪽 교육하는 동영상이 있는데 그걸 같이 보내드릴게요.
예. 예, 그러면 이거 끝나면 그거 보내주세요. 혹시나 저희가 동영상 찍는 게 나을까 해가지고 여쭤본 거예요.
네?
예, 그 교육 끝나면 동영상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저희가 혹시나 동영상 지금 찍어야 되나 해서 여쭤본 거예요.
아, 제가 영상으로 교육하는 건 전부 다 동영상을 뜨고 있어가지고 그걸 같이 다른 쪽에 교육했던 걸 같이 보내드릴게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드 같은 경우는 그래서 검색 버튼 하나 만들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그리드가 기본형이 나와요. 자, 이 제이제이 그리드라는 거는 우리가 만든 기본 그리드 component고요. 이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데이터를 그리드 처리하는 거, 차트 처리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가 있는 여기 폴더에도 다 샘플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나중에 보실 수 있고요. 제가 타이핑이 늦어서 편하게 하려고 기존 코드를 가져와서 그리드 요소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와 가지고 해당 내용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디는 화면에서 만든 요 그리드 아이디를 지정을 해가지고 실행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그리드가 만들어지고요. 일단 간단하게 그 여러분들 실습을 나중에 하실 때는 여러분들 dataset을 저한테 주시면은 제가 따로 올려드릴 거고, 지금은 간단하게 임의의 데이터를 가공을 해가지고 나중에 에이작스로 이런 식으로 이제 result가 됐다고 치면은 그리드에 데이터 binding 하는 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읽기 전용으로 binding 하기 때문에 그냥 단순 업데이트라는 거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오타가 났네요. 해서 검색을 해서 집어넣으면은 하면은 이제 이렇게 데이터가 binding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binding 되, 되면은 아, 현재 메뉴를 잠그고 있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는 현재 다른 사람이 이 파일을 잠그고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메뉴를 여러분한테 binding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리드 같은 경우는 몇 줄 치지 않고도 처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여러분이 이제 실제로 나중에 데이터베이스랑 이제 query를 해와서 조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데이터베이스 조회해서 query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에서 에스큐엘이라는 걸 누릅니다. user라고 하고 하면은 이제 데이터를 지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하면은 이제 디비 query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장을 하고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 서비스에다가 금방 user list라고 했던 여기에 유알아이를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 실행을 하, 전달하게 되면은 그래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좀 전에 여러분이 이제 query를 작성하셨던 그 내용들이 실제 데이터 이제 불러와 가지고 그리드에 반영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새 페이지를 하게 되면은 마우스 휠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보실 수가 있고, 현재 이 그리드는 십만 row까지는 자체에서 그 paging을 해서 처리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차트 같은 경우는 샘플로 만드는 차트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필요한 종류를 가져와 가지고 시험을 하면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으로 그 차트 도구라든지 여기에다가 해당되는 value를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트는 기본적으로 저희는 에이펙스 차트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지 아이디 차트 하고 그래서 이렇게 차트가 적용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차트는 이 옵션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에이펙스 차트 말고 시스템 내부적으로는 총 일곱 가지의 확장 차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빌보드 차트라든지 이런 zoom in 차트, 여기는 다양한 종류의 차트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필요한 상황에 맞춰 가지고 저기 들어가 있는 샘플들을 이용하셔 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애니메이션들을 차트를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거는 flex 차트고 확장해서 다양한 종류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차트의 예제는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있는 시스템의 스튜디오의 데모에 보면 이제 차트에 대한 종류가 쭉 들어가 있으니까 나중에 이 내용들을 보시고 필요한 것들은 추후적으로 확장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사님,
네. 그러면 지금 한 거를 deploy 했을 때 화면 봐야 되잖아요.
deploy 됐을 때 화면요.
화면을 이제 deploy 하는 부분.
잘 안 들리는데.
아, 요거 deploy 얘기 아직 안 했지? 음. 그러니까 지금 개발한 거 있었잖아요.
네.
그 개발한 거를 deploy 하면 화면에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 샘플로 보여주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run된 화면만 보여주셨는데 그게 실제 화면에 deploy 되는 부분.
아, 그거는 현재 여기 락 잠긴 거가 있어가지고 제가 락을 풀고 해야 되니까 지금 또 시간이 다 됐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오 분 쉬었다가 오 분 쉬었, 아, 십 분 쉬었다가 다음 이어가도록 하시죠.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오 분 쉬겠습니다.
음.